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찬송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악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흘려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나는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잠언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아멘.
구절을 보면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호세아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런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지식을 갖기를 원하고 계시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아는 것을 하나님이 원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오 장 사 절 보면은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오늘 우리는 무엇을 알도록 힘써야 되느냐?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정확하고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우리 모든 삶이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어, 복의 통로가 돼야 된다. 십 절, 십일 절 보면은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되 그에게 무엇이 되라고 하셨느냐 하면은 복이 되라, 또 복의 통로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오늘 우리들도 내가 복이 되고 내가 복의 통로가 된다면 이보다 더 귀하고 복된 일이 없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악인은 어떻게 되느냐? 악, 악인은 남에게 이로움을 주고 즐거움이 되기는커녕 근심거리가 되고, 그래서 십일 절 보면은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그로 말미암아 공동체 전체가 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게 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또 우리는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 됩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라고 십이 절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웃을 이롭게 하고 이웃에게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지 이웃에게 손해를 끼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또한 우리는 지혜를 많이 구해야 됩니다. 지혜. 오늘 본문 십사 절 보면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평안하지 않은 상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망하게 된다는 사실. 뭐가 없으면? 지략이 없어요.
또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 인자를 베푸는 자가 되다. 인자, 너그러움, 사랑. 십칠 절 보니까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우리는 누구에게 인자를 베풀어야 됩니까? 남에게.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누가 됐든지 간에 인자함을 우리가 베풀어야 됩니다. 인자한 자는 그 영혼이 윤택하게 되고 남을 윤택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아지도록 늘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겠고, 또 우리는 이웃을 위해서 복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의 삶을 늘 힘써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늘 구하고 또 인자를 베풀면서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아버지 전에 나와서 이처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여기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과 동암에 속한 모든 성도들, 태아로부터 시작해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권능의 손길로 친히 안수하시고 성령의 검으로 역사하사 사랑하는 성도들의 영혼이 날마다 날마다 깨어나게 하시고 강건해지게 하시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육체의 연약함을 다 치유해 주시고 강건함을 하게 해주셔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님, 마음만 먹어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응답하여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치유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배움의 과정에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혜와 총명과 신실한 믿음을 주시옵시며 또 우리 고삼생들 지켜주셔서 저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시고, 또 취업시험을 앞에 놓고 불철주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저들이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늘 승리의 삶을 살며 좋은 소식 들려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 모든 직분자들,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의 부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바라옵고 남는 것은 모든 기관들이 활성화되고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시고 이 지역사회가 복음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문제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참으로 실업자들이 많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 문제들을 주님께서 속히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며, 이 나라의 모든 얽혀 맺혀 있는 문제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고 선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의 날입니다. 내일 지키, 주, 주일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를 다하게 하시고, 또 오늘 결혼하는 사랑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영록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이 결혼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복받는 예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며 그 가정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항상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김하자 권사님 아버지 앞에 감사의 예물 드렸사오니 감사하는 심령 위에 감사의 조건들이 더욱 많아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